자, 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는 플래티넘, 그리고 이번엔 조합을 바꿔왔습니다. 이번에는 시청자들이 직접 거기에서 아, 다리우스 짱세다, 워익 짱세다, 뭐 짱세다 하는 거 다 의견을 수렴해가지고 넣은 그 다섯 개의 챔피언입니다. 이게 가장 좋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나도 잘 모르겠지만 이 다섯 개가 다 좋다고 하니까 한번 이걸로 보도록 합시다. 자, 골드는 이겼으니까 아마 이 플래티넘도 이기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지만 이번엔 조합을 바꿨기 때문에 역시 모르지. 조합을 바꿨으니까. <laughs> 여기서 지면 부실풀 <laughs> 브론즈 실버랑 플래티넘은 같은 느낌이고 골드가 제일 잘한다라는 거가 되는데 한번 봅시다. 자, 자 우선 말자하랑 워익이 top에 가고 미드는 피들, bottom은 카서스랑 그리고 다리우스가 가는 것 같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딱콩한데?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딱콩한데 맞았어. 어? 이걸, 어, 이걸 싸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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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기, 패기는, 어, 근데 이 대 일로 싸우려고 해? 오, 오, 오? 오? 오?
미니언이 생성되었습니다.
오! 야, 이거 위험했어요. 많이 위험했죠. <laughs> 카서스 헬퍼. <laughs> 카서스 헬퍼. 카서스 헬퍼설. <laughs> 이라는데요? 음, 카서스 헬퍼설. 자, 갑시다. 카서스가 알파고네요. 자, 우선 미드로 갔죠? 아니, 미드가 아니라 top으로 갔죠? 어? 이거 한번 잡겠는데요? 잡겠는데요? 쓱?
퍼스트
아, 잡았어요. 나이스. 야, 첫 번째 킬 기분 좋겠다네요. 어어어어! <laughs> 야, 이제까지 브론즈 실버 중에서도 그렇게 이렇게 빨리 솔킬을 따인 적이 없었는데 플래티넘이 이 분 만에 솔킬을 따였다고? 아, 이거 실망이 큽니다. 아, 브론즈 실버랑 플래티넘이 같은 등급이었나요, 이거? 브론즈 실버 같은 등급이라니. 허허허허.
자, 우선 bottom에서는 그냥 꿀파밍하고 있고, top은 지금 워익하고 말자, 미드는 피들스틱 혼자서 꿀파밍, <laughs> 씨에스 빵개. 자, 싸우고 있죠. 자, 말자하. 내가 점프! 어, 이번, 이거 워익 잡으려고 하죠, 일부러. 워익 잡으려고. 아, 워익은 잡아주고, 말자까지. 오, 말자까지! 아하, 말자는 못 잡네요. 아, 그래도 킬각을 잘 잽니다. 피들스틱 열심히 평타를 날리면서 씨에스를 먹는 모습이 많이 가슴이 아프다. 자, 워익 왔고요. 워익봇? 아, 이거 죽으러 가죠. 워익봇! 워익봇 죽으러 가죠! 아, 이제 잡습니다. 자, 워익봇이 죽으러 가서 카-, 렌가는 냠냠냠냠. 자, 이거 말자도 잡으려고 하고 있죠, 이걸. 자, 스택부터. 어? 잡았죠? 야, 역시 렌가 점프 점프 하면서 지금 top에서 꿀 빨고 있어요. 지금 킬 하나 먹고 씨에스 먹고 킬 하나 먹고 씨에스 먹고 완전 개꿀 빨고 있죠? 개꿀 개꿀. 자, 레, 다시 또 유인하고 있죠? 자, 워익 유인하고 있어요. 아, 워익 죽으러 갑니다. 워익 죽으러 가요. <laughs> 죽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거의 시간당, 시간마다 오는 도시락 느낌인데요? 시간마다 오는 도시락 느낌? 자, 이제 집 가서 아이템. 어, 티아멧. 티아멧의 흡낫. 그리고 육 레벨 됐죠? 헬퍼 잡으러 간다. 아, bottom에 카서스 헬퍼 잡으러 갑니다.
<laughs> Bottom에 헤서스, 어, 카서스 헬퍼. 자, 렌가 궁 썼어요. 우와, 딜. 아, 탈진! 아, 이거 카서스! 못 잡았죠, 카서스?
도저히 막을
아, 카서스를 놓칩니다. 이럴 수가. 이때 빠르게 밀리고 있고요. 카서스 집 안 가요, 갑자기? 아, 카서스 왜 집 안 가고 저 뭐하죠? 뭐하죠, 카서스? 아, 극혐. 카서스 극혐. 카서스 집 안 가고 뭐하죠, 저게? 뭐하는 짓이죠? 알 수가 없네요. 뭐하는 짓인지. 자, top으로 텔레포트. 우와, 야, 이제 딜이 말도 안 되게 잘 나와요. 점프.
파랑팀
아이고, 그냥 뚜까 팹니다. 렌가 그냥 뚜까 패는 상황. 자, 이제 카서스 육 레벨, 다리우스 육 레벨. 자, 이거 일부러 미드 잡으러 가나요? 아, 말자 잡으러 왔어요. 어어어어, 궁 걸리면, 오, 이거 위험했어요. 지금 궁 걸렸으면은 죽었어. 하지만 자, 멍멍이. 멍멍이가 아무리 멍멍이, 아이고, 멍멍이 잡혔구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빠르게 라인을 밉니다. 속도가 빨라. 오, bottom은 좀 약간 towering이 늦네. 미드도 좀 그렇고. 근접이라 그런가? 다리우스가?
자, 이거 육 레벨이라서 렝가 조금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아, 궁 썼어. 이거 한 명 암살하려고 하는 거죠? 오! 하지만 야, 딜이 그냥 딜로 찍어 누르네. 렝가가 궁을 써서 달려들었는데 바로 말자랑 워익이 궁 썼거든요? 그냥 근데 그걸로 그냥 찍어 누르네. 데미지로. 자, top은 이 차까지는 밀 것 같네요. 탑 이 차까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말자 워익 다시 top으로 오고 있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한 번 더 잡고 가겠죠? 와, 일부러 이거 부시로 끌고 오는 게 진짜 쉽네. 부시 안으로 들어가면 애들이 그냥 부시 안으로 걸어 들어오네. 꿀인데 저거? 와우. 자, 지금 이제 억제기 타워. 억제기 포탑. 깔끔하네. 자, 피들스틱이 빼고 봤죠? 피들스틱이. 미드에 있는 피들스틱이. 하지만 피들도 뭔가 죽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부시로 끌고 오고 있어요, 이거. 아, 잔인합니다. 아, 부시로 또 끌고 오고 있어요. 잔인합니다. 이거 거의 개미지옥 수준인데? 부시로 자꾸 끌고 와서 죽여버리는. 잔인해요. 아주 잔인해요. 게임 잔인하게 할 줄 알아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역시 플래티넘. 플래티넘 클래스 보소. 자, 피들스틱과 말자하, 카서스 같거든요, 이번엔. 아, 또다시 부시살인범, 부시로 유인합니다. 부시살인범, 부시로, 어? 부시로, 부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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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어, 했지만, 아, 지금은 하지만 세 명 왔어요, 이거? 이거는 이제 이기 좀 힘들거든요? 왜냐면 워익에다가 카서스라서 이거는 이기 좀 힘들지.
부시살인마. 그리고 다리우스가 지금 bottom에서 밀고 있고요. 어, 어, 어! 잡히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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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카서스 헬퍼거든요? 카서스 헬퍼거든요? 카서스 헬퍼거든요? 카서스가 헬퍼거든요? 아, 카서스 이제 궁, 궁 있거든요? 아, 궁 안 써요. 카서스 궁 안 써요. 아, 이러면은 그냥 이제 먹는 거지. 냠냠냠. 어? 어? 어?
제압
아, 죽네요, 이거를. 다리우스가 지금 bottom을 꿀같이 밀고, 아, 얘네 근데 타워를 못 밀어. 멍청해, 멍청해. 애가 멍청해. 타워를 못 밀어. 멍청, 멍청. 타워 밀 줄을 몰라. 타워를 밀 줄 알아야 되는데 타워를 밀 줄 몰라. 이제 렝가가 살아났고 텔레포트 타겠죠? 자, 렝가 텔. <laughs> 아, 텔 타고 오자. 어? 궁? 와, 딜보소. 이야. 딜보소 카서스 헬퍼. 아, 이거는 네 명 다 잡겠다. 이야. 이야. 네 명 싹 쓸어버렸죠, 그냥. 자, 억제기를 부수러 갑니다. 아, 다리우스 이거 리포감이에요, 다리우스가. 다리우스가 집을 안, 아, 이제 가네요. 음, 워익도 왔고, 피들도 왔고. 억제기는 못 부수겠는데? 억제기, 아, 부시살인마, 부시로 데리고 옵니다. 부시살인마. <laughs> 이미 킬 땄다, 이거, 이거 마크. 부시살인마. 아, 자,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워익 궁을 안 쓰네요, 워익이! 워익이 궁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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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서스 헬퍼예요? 카서스 헬퍼! 아, 죽었어요. 아이고, 이렇게 되면은 렝가가 벌써 세 번이나 죽었어요. 제일 많이 죽었어요. 아이고. 말자가 그리고 궁을 썼어, 드디어. 말자가 궁을 안 쓰다가 궁 썼어. 야, 거의 카서스 헬퍼인데? 저거? 졸라 잘만 쳐.
자, 아직 렌가가 신발도 없어서 무빙하기가 힘들지. 허허, 이거를 어떻게 하고 있으려나. 자, 다리우스까지 지금 다섯 명 모였죠? 이거 렌가가, 아, 이렇게 backdoor로, 이거 일부러 backdoor로 밀려고 지금 억제기를 밀려고 지금 backdoor 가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만 밀면은 그래도 그나마 좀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억제기 밀러 갑니다. 아, 그냥 억제기 줘버리고 그냥 미는데요? 야, 상남자들이에요. 억제기? 야, 니네 가져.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가져. 그냥 밀어버리고 있어요. 우와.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상남자입니다. 상남자예요. 그냥 밀어요. 자, 집 갔죠? 자, 과연, 과연. 자, 궁? 궁 켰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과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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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아, 안 되나요? 오, 오. 자, 아, 발걸음이 느려져요. 야, 이거를 카서스가, 야, 이걸 카서스가 발목을 잡아주네. 근데, 아, 지금 <laughs> 약 올리면서 도망가요? <laughs> 약 올리면서 도망가요, 얘네. 얘네 이상한 애들이에요. 약 올리면서 도망가는데요? 그냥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 약 올리면서 도망가고 있어. 화났죠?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자, 워익 봐봐. 씨씨씨. 어? 아, <laughs> 졸라 잔인하다. 아, 저 워익 봐봐. 졸라 귀여워. 아, 능욕도 할 줄 알고. 아, 우리 워익 다 컸어. 어? 다 <laughs> 능욕도 할 줄 알고. 워익 귀여워. 다시 한 번 더 top으로 밀고 가는 것 같죠? 이거. 자, 렌가는 미드를 밀어주고 있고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휴, 잘 써.
자, 렝가가 궁을 켰습니다. 자, 삭제하러 쓱. 아, 공포. 쓱. 이야, 거의 탑회왕급. 이야, 렝가 보세요, 렝가. 혼자서 그냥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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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다 녹았어, 애들. 자, 피들스틱 좀 또 피들스틱 간 보면서 깔짝깔짝 깔짝깔짝. 자, 서로 집. 트포 나왔죠, 렝가. 피들형 좀 빼라고, 피들형? 아, 니네가 넣으라며. 니네가, 어, 나는 가장 많이 나온 챔피언들을, 어, 꼽아서 넣어줬을 뿐이에요, 여러분들. 어? 아니, 여러분들이 말한 그 챔피언들 중에서 가장, 어, 챔피언 얘기가 많이 나온 거를 넣었을 뿐이에요. 자, 이제 다시 다섯 명 모였어요, 얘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얘네 근데 억제기 안, 안 맞고 그냥 쭉쭉 밀거든요? 얘네 그냥 집 날라가든 말든 그냥 얘네 미는 것 같아요. 집 날라가든 말든 그냥 밀어요. 이상한 애들이야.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렝가가 잡으러 가죠? 뭐야? 뭐야? 렝가 왜 저래? 렝가 왜 저래? 어, 얘 혼자 막으러 가나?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얘네 좀 이상한 것 같아, 얘네. 얘네, <laughs> 얘네 이상한데? 안 막아? 역시 에이아이인가? 아, 눈 썩을 것 같아요. 역시 에이아이입니다, 여러분들. 사람이 최고입니다, 사람이. 피들스틱. 뛰어왔죠? 공포. 우와, 딜봐. 우와, 그냥 쓱싹쓱싹이네. 이야. 어어어? 카서스가 궁을 안 써요.
빨간 팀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얘들 알키는 뽑아. <laughs> 얘네 에이아이들은 궁을 쓸 줄 모르나봐. 궁을 안 써.
중급 보대들 너무 궁을 안 써. 아, 얘 다리우스는 뭐해? 얘는, 얘는 <laughs> 얘 극혐이야. 얘 이상해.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그래도 다행히 플래티넘이 이겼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깨긴 깼네. 아, 깼죠 이건. 어, 어, 어? 공포! 아, 드디어 카서스가 궁을 쓰긴 썼는데 저 궁은 도대체 뭔지 모르겠네요. 저 궁이 도대체 뭔지 모르겠다. 뭔 놈의 궁이지 저게? 그러면 역시 브론즈 실버는 이것을 깨지 못하였고 골드 플레는 이것을 깬 것인가? 이걸 골드랑 플레가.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텔 탔죠? 렌가? 어, <laughs> 빨라요. 아, 얘는 멍청해요. 역시 멍청 멍청. 에이아이들에게는 어, 위기, 위기감이라는 게 없지. 아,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이거 설에는 뭐 퍼포먼스라 보고, 어, 플레도 이겼다고 합니다. 음, 플레도 그냥 이겼네요. 아, 이거 너무 깔끔하다, 깔끔해.